안녕하세요. 한남뉴타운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 자, 한남 3구역이 좀 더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이제 이주 개시한 지 이제 거의 1년쯤 돼가네요. 지금 이제 대략 한 96% 정도가 이주가 완료가 됐고 약 4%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뭐 곧 정리가 된다라고 조합 측에서는 이렇게 낙관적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현재 있는 그 평형 사이즈가 84 타입에서 그 다음으로 올라가는 게 이제 118 타입이더라. 그러면 두 타입 사이에 너무 공간이 커요. 그래서 여기에 100제곱미터 1빵빵 타입을 넣겠다. 이렇게 이제 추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대형도 좀 더 늘리겠다. 이렇게 변경안을 내놨습니다. 그거를 이제 추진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조금 더 큰 사이즈 물량이 늘어나게 되면 현재 84에 포진해 있는 분들 중에 희망자들 올라갈 분들이 제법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 기준 84를 갖고 있는 분들이, 배정받은 분들이 떨어진 그런 거 아니에요. 내려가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겠고요. 자, 오늘 제가 두 가지 물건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하나는 84 타입이고요. 하나는 59 타입이에요. 먼저 84 타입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17억 5천이에요. 그리고 매매가 30억 5천. 그러면 프리미엄은 13억이 되겠죠. 자, 이렇게 감정평가 금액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대지가 몇 평이고 건물이 몇 평이고 얼마나 된 건물이고 이런 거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은 감정평가 금액으로, 그리고 내가 84 타입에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갖고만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해서 84 타입인데 프리미엄이 13억이다. 나쁘지 않은 물건입니다. 이보다 더 작은 물건은 현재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물건이요. 이거는 좀 가벼워요. 당연히 59 타입이기도 하고 분할 지분이고 어쨌든 평가 금액이 5억 6천인데 매매가가 16억이더라. 그러면은 본체에 프리미엄이 더해지는 게 10억 4천이죠. 모르겠습니다. 이 물건도 현재 오늘 기준으로 59 타입 중에 가장 저렴한 물건이 아닌가. 물론 팔릴 만한 거 다 팔렸고 남아있는 내지는 새로 나온 물건이 되는 거고요. 물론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매도 의뢰를 했었는데 내가 내놓고 나서 금방 매수가 달라붙네 이러면 누구라도 그러겠죠. 한 발 뺀다. 어떻게 보면 이거 뭐 간 보는 것도 아니고 왜 넣었다 뺐다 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 의도와 전혀 관계없이 상황이 변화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물건이 내일 기준에서 있다 없다는 장담하지 못합니다. 확인하시는 대로 저한테 연락 주세요.